소행성은 우주에서 우리 지구와 가까운 곳을 떠도는 신비로운 천체입니다. 이 작은 천체들은 태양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되기도 하죠. 소행성은 대부분 화성과 목성 사이의 소행성대에서 발견됩니다. 이 지역은 태양계 형성 초기의 물질이 남아있는 곳으로 소행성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소행성은 크기가 다양합니다. 작은 것들은 몇 미터에서부터 큰 것들은 수백 킬로미터에 이르기도 합니다. 그중 일부는 지구와의 근접 비행을 하며 주목받곤 합니다. 소행성은 지구에 충돌할 경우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 요소로 여겨집니다. 그러므로 과학자들은 이러한 천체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며 그들의 궤도를 연구하고 있습니다. 소행성은 우리 우주에 대한 많은 질문을 던지며 그들의 연구를 통해 태양계의 역사와 미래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소행성에 대한 연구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.